안녕하십니까. 메리 크리스마스. 오늘은 성탄절입니다. 네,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. IWS 방송 매주 수요일 방송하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.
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.
네.
<laughs> 네,
아, 오늘 누님 쉬는 날인데
좋아요. 그래도 네, 이것도 좋고 노래도 많이 듣고 네, 고맙습니다.
후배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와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예, 노래를 많이 부르고 많이 들으면 안 늙는데요.
<laughs> 네, 좋아요. 네, 시간 가는 줄 몰라요.
예, 그래서 네, 이분은 어떤 분 불러서 노래 들을까요?
네. 아, 이분도 또 대단하십니다. 2003년 온라인 카페를 운영하며 친구들과 의미 있는 일을 하고자 노인시설 등 봉사활동을 하면서 노래를 접하게 됐고, 2015년에 작곡하는 친구가 노래를 줘서 2016년에 음반 취입을 하게 됐습니다. 사업을 하면서 뜻을 함께하는 분들과 한 달에 두세 번씩 어르신들에게 타이틀곡 웃으며 삽시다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가수 박윤우 씨 모셔보겠습니다.
나와주세요. 네, 아유, 네.
<laughs> 반갑습니다. 네, 앉으세요. 네,
어떻게 준비하다 보니까 또 의상이 이게 컨셉이 같아요.
멋있습니다.
마이크 들고 얘기 좀.
오늘 성탄절에 맞췄습니다.
예.
<laughs>
<laughs>
선생님 뵈니까 반갑습니다.
예.
반갑습니다.
예.
일단 나오셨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 네, 자기 소개 한번 하세요.
예, 아유, 떨립니다.
떨려서.
<laughs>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
<laughs>
웃으며 살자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박윤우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예. <laughs> 예, 또 대스타분 옆에 있으니까 또 떨릴 거예요.
좋아요.
예.
남자도 너무 이렇게 대바라진 것보다 순진한 남자가 시청자분들이 다 좋아하십니다.
너무 떨립니다.
아.
<laughs>
<laughs> 네, 그리고 웃으며 삽시다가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마이크 가깝게 대고. 예, 예. 살자.
울며 삽시다보다
웃으며 살자.
살자입니다.
웃으며 살자.
예, 웃으며 살자입니다.
웃으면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.
웃음 거면 우리 선생님이 대표적으로.
아, 맞습니다.
예, 예,
<laughs> 대한민국 대표 웃음의 선두주자.
예,
전원주도 힘들고 어려웠다가 웃으면서 조금 떴습니다.
예, 예,
<laughs>
<laughs> 네, 우리 박윤우 씨가 그 대선배님 옆에 있으니까 그 막 가슴이 그냥 벌렁거리고 <laughs> 말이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우선 노래부터 하고 드려야 되겠습니다.
네. <laughs>
예.
<laughs>
너무
노래
예, 예.
떨립니다.
듣고 마음 가라앉으십시오.
예.
예, 예.
네.
준비하세요. 네.
그래요. 저도 초기에는 스타들 옆에 가면 좀 약간 떨었어요. 예.
근데요, 그게 좋은 거예요.
예.
너무 교만한 것보다 순진해 보이는 게 시청자분들도 더 좋아하십니다.
예. 예. 그럼요.
네.
발레당 뒤집 까진 것보다 나아요.
그러면.
<laughs> 예. 자, 그러면 박윤우 씨의 네, 웃으며 살자 듣고 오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
살아도 살아도 백년을 못 사는 인생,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아웅다웅 다투지 말자. 웃어도 하루 웃어도 하루, 화를 내도 하루 웃어도 하루, 이래서 하나 저래서 하나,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, 이왕이면 웃으며 살자. 살아도 살아도 백년을 못 사는 인생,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아웅다웅 다투지 말자. 있어도 하루 없어도 하루, 화를 내도 하루 웃어도 하루, 이래서 하나 저래서 하나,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, 이왕이면 웃으며 살자. 이래 살아 저래 살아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. 이왕이면 웃으며 살자.
네, 웃으며 살자.
<laughs> 네.
누님, 이 노래를 누님 18번지로 만들어야 되겠는데?
내가 이거 불러야 되겠는데요?
예, 많이 불러주십시오.
<laughs> 예, 아마 누나가 이 노래를 부르면 이 노래 뜨네.
<laughs> 노래하시면서 내가 옆에서 아하하 노래 좀 아하하 이러시면 안 될까요?
선생님하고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요.
<laughs>
아마 그 웃으며 살자 홍보대사.
네.
<laughs>
아니 그리고 좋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울며 살지는 것보다 웃으며 살지는 건
예,
예.
굉장히 우리에게 활력소를 주는 거예요.
예.
열심히 부르세요.
아, 그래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
네.
그리고 가사 중에 100년도 못 사는 인생 뭐 웃으며 살자가 아니라 요즘은 200살 얘기해야 돼요.
<laughs>
예, 이거 우리 이제 작곡가 이제 친구한테 얘기해가지고
네.
200살로 해달라 그랬습니다.
150년 정도로 바꿔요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예,
예, 그래요.
네.
예. 자, 두 번째 준비한 노래도 옛 친구야.
예, 이거는
음.
이 두 곡 전부 다 친구들이 만들어준 것 같아, 친구가.
제 친구인데 이게 제 친구가 이제 곡을 만들 때 이제 어려운 시기가 있어가지고 좀 이제 글을 써놓은 걸 가지고 이제 좀 대충 만들었는데 좀 어렵게 또 친구들이 많이 생각나더라고요.
음. 아. 그렇죠.
그래요.
예, 그때 가지고 이제 곡을 만들었습니다.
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옛 친구야.
예,
네.
네, 준비해 주세요.
예, 예.
네. 아, 친구가 이제 써놨던 거를 갖다가 이제 노래 곡을 붙여가지고 이제 친구한테 부르라고 했나 봐요.
<laughs> 네. 좋죠. 네, 새 친구보다 옛 친구가 좋습니다.
<laughs> 예, 그래요.
네.
오래된 묵은 친구가 진국이에요, 진국.
그러면요. 네.
예. 자, 두 번째 곡 옛 친구야. 음악 주세요.
진달래 꽃 따먹으며 버들피리 꺾어 불던 그 시절이 그립구나. 보고 싶은 옛 친구야.
아지랑이 속에 부서지던 해맑은 웃음소리 아직도 들릴 듯한데 추억만이 남아있구나. 고향 하늘 바라보며 그리움에 불러본다 옛 친구야. 친구야 옛 친구야, 발가벗고 냇가에서 물장구를 치며 놀던 그 시절이 그립구나. 보고 싶은 옛 친구야. 아지랑이 속에 부서지던 해맑은 웃음소리 아직도 들릴 듯한데 추억만이 남아있구나. 고향 하늘 바라보며 그리움에 불러본다 옛 친구야. 친구야 옛 친구야.
예.
네. 옛 친구를 찾으시는데 얼굴이 굉장히 밝습니다.
네.
어쩌면 그 노래를 순수하게 하세요.
누님, 이 박윤우 가수는요, 목소리가 때가 묻지 않았어요.
네. 네. 글쎄, 순수하세요.
예.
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네.
네. 그게 좋으신 겁니다.
네.
시청자분들이 먼저 아세요. 이렇게 그냥 노래를 가지고 노는 사람이 있는데 아주 있는 그대로를 불러주시는 게 더
아유, 예.
네.
가슴에 와 닿습니다.
순수하면서 예.
네.
예.
듣기 좋았습니다. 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친구를 부르는데 때 묻은 목소리를 부르면 안 돼. 순수한 목소리.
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그죠?
네.
예, 예. 잘 들었습니다. 네. 우리 그 박윤우 씨는 새해에는 어떤 각오로
뭐 새해는 예, 새해는 뭐 좀 하는 일 그대로 이제 뭐 좀 하면서 시간 날 때 뭐 부족한 노래나마 저 씻을 때 어르신들하고 같이 즐거움을 같이 나눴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.
네. 예. 네, 그래요.
예.
말씀하는 것도 굉장히 때가 안 묻으셨습니다.
<laughs> 이 순수함이 묻어 있어요.
<laughs> 아니 내가 가슴이 따뜻해 와요.
예, 감사합니다.
이게 좋은 겁니다.
네.
사람은 만날 때 순수한 마음으로 만나는 게 중요하거든요.
예, 예.
예.
그걸 그대로 가지고 계세요.
네.
예, 꼭 간직하겠습니다.
네네.
네.
예, 감사합니다.
자, 시청자 여러분, 우리 박윤우 씨의 웃으며 살자, 또 옛 친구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네. 이게 마지막 곡 부른 백년의 길은 어떤 분 노래입니까?
예. 예, 이해라는 씨 예, 곡인데요.
이애란. 아,
예.
아, 네.
백년 인생 부른 이애란 씨.
예, 예.
아,
네.
예, 이게 제가 실세라면 어르신들 많이 좋아하시고 또 어르신들 또 오래오래 사시라고 이 노래를 좀 즐겨 부릅니다.
예, 예. 예, 예.
<laughs>
네, 역시 네,
제가 즐겁게 듣겠습니다.
예, 예.
우리 효도가요 프로에 좀 어울리는 노래
<laughs>
예.
네.
준비했군요. 준비해 주세요.
예,
네. 누님, 오늘 뭐 나이도 100년 뭐 타이 100년의 길이라고 그러는데 좀 높여서 만들면 안 될까요?
네. <laughs>
<laughs>
글쎄, 욕심껏 좀 <laughs> 먼저 전국 노래자랑 보니까 113세 어르신이 나오셨더라고요.
예. 네. 그래요.
그러니까 요즘 100세는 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.
네.
건강하게 정말 기쁘게 사시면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.
네, 끝곡으로 박윤우 씨의 부릅니다. 백년의 길 음악 주세요.
하나 누가 인생을 그저가는 등불이라 했나. 아직도 내 청춘은 그대로인데 백년 가는 이 길이 무정한 세월에 내 청춘 모두 다 쓰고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세월에 밀리는데 잃어버린 내 청춘은 석양에 노을만 붉게 타누나. 어느 누가 인생을 그저가는 등불이라 했나. 아직도 내 청춘은 그대로인데 백년 가는 이 길에 무정한 세월에 내 청춘 모두 다 쓰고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세월에 밀리는데 잃어버린 내 청춘은 석양에 노을만 붉게 타누나.